오, 징크스 해야겠다.
징크스 좋지.
오케이.
쓰레쉬 징크스 잘 맞지.
베인 이기겠지? 이만 잘 끌어줘.
아, 당연히 잘 끌지. 오빠보단 잘 끌어, 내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오빠 스킬 샷 보고 진짜 열받아가지고.
내가 뭘 못했어?
응, 냄새 났어.
아니 나는 잘 끌었는데 네가 저기 딜을 못한 거 아니야?
끼지 마.
웃기지 말라고? 나 웃긴 적 없어. 나 되게 노재민 사람이야.
안 웃겨. 어, 안 웃겨. 존나 노잼이 오빠.
<laughs> 란 밀지 마.
뭔데 명령해.
너 못하잖아.
<laughs> 아니, 오빠 지금 라인 밀고 있잖아.
조용해. 네가 뭘 알아?
아, 어. 어,
야, 얘 앞차야? <laughs> 뭐야?
아, 뭐해? 그걸 왜 맞아?
어?
어허.
브론즈한테 실제로 현실에서 훈수받노 영진.
와, 니 사람이야? 너 어떻게 브론즈야? 아, 뭐하냐고!
실버인데?
아니, 뭐하냐고!
아니. 왜 힐을 안 써줘?
아, 힐 써줄 가치가 없잖아.
아니, 써주면 내가 더 오래 둘 다 잡았지, 당연히.
뭔 개소리야. <laughs>
<laughs> 아니, 힐을 안 써주네, 이걸 진짜.
좆됐다 이거. 아! 살려줘!
야, 뒤져, 그냥. 아유, 진짜. 어? 어? 올.
아, 진짜 노답이네.
좀 친해, 오빠? 아, 내가 그래도 오빠보다는 쓰레쉬를 잘하니까 지금 라인전 이긴 거잖아.
네가 뭘 잘해? <laughs> 내가 잘했으니까 이긴 거지.
아니, 오빠 이 시간에 아까 사 분 때 오빠 삼 데스였어. 사 데스였나.
너 Q로 미니언 끌었어.
오빠는 그냥 뒤졌어.
뒤지고 싶어 진짜?
<laughs>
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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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이!
맞췄어! 그렇지.
빠헤이. 이거지. 죽여, 죽여, 일단 죽여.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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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여기! 봤지?
아, 뭐해.
뭘 뭐해야.
나이스.
하드 캐리 하고 있다.
원래 라인전은 그리고 서포 차이야.
그러니까 서포 차이는 맞는데 네가 더럽게 못하잖아. 내가 원딜 차이로 맡기고 있는 중이잖아 지금.
<laughs>
그냥 네 진짜 아무나 Q 맞추면 이겨.
응.
Q도 맞추지 마.
당연하지.
그냥 E바, E부터 써. 어차피 네 신발 이거 떴으니까. 뭔 말인지 알지?
명령하지 마. <laughs>
아니 너 브론즈잖아.
오빠 쓰레쉬도 브론즈잖아.
근데 나 링크스 하잖아.
노령영진 시온님 별풍선 다섯 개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끌라니까?
정말 달콤해.
그러니까 오빠가 나한테 쓰레쉬를 가르치지 말라니까?
노영진 동생 노덕 조심하라.
어, 그러니까 죽여 이 새끼. 어.
나이스.
뭐야?
아니다.
어. 내가 떠먹여주는 거라니까 오빠?
니가 뭘 떠먹여줘. 너 병신 연기한 거야 혹시?
아, 병신.
연기 안 해도 돼 너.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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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와우.
올, 무빙 맞네 이 박.
아니 E부터 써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이 거리가 안 났어 바보야.
빡대가리야. <laughs> 진짜.
제가 무빙 치니까 그 이 거리가 닿던 거잖아. 이 바보야.
아, 모르겠다.
아유 진짜, 아 진짜 내가 이거. 아니 우리 서포 아니 아니 우리 서포.
아, 너 답답하다 답답해.
아 뭐야 진짜.
너 솔직히 리신 오는지도 몰랐지?
어? 오빠 알았어?
<laughs>
<laughs> 아 그럼 왜 빼라고 말을 안 해?
미안하다 내가.
아니, 말을 해야 될 거야. 보, 아니 쳐다보고 말을 못하냐.
닥치고 랜턴이나 던져. 랜턴이나 던지라고.
진짜.
너는 이게 내가 볼 때 제일 쓸모있어.
아 진짜.
빨리 여거 일로 와. 돌아서 와.
이래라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진짜 게임 할 줄도 어디가!
뭔 어디가?
야! 아니 진짜.
나 타곤산 먹고 싶다고 이 바보야.
아니 키를 먹어야지 타곤산을 왜 먹냐고.
뭐 이거나 받아 먹어.
어, 나 진짜 답답하네. deny 해야지. 야야야, 그거 치지마.
싫어. 내 거야.
<laughs> 아니 싫어가 아니라 기어 오르네 이제.
<laughs> 혼자 있어라.
근데 쓰레쉬 한 판 못했다고? 브론즈한테 내가 이런 취급 당해야 돼?
거기서. 거기서 라인 지키고 혼자 있어라.
아니 여기 있어. 일로 와. 아 어차피 올라가봤자 아무것도 없어 바보야.
아니 이미 다 보이는데 왜 여기 있으라고 하는 거야.
아니 애들 못 먹게 하게 씨에스. 아 진짜 너 게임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아. 어.
아니 여기서 나오지 말라고.
아니 여기 있다가 씨에스. 아니 경험치 못 먹으면 어떡해?
아 네 경험치 안 먹어도 돼. 그냥 거기 들어가 있어.
아.
아니 아! 아씨!
아 어차피 못 잡아. 어 잡네. <laughs> 와 끌었다. 어. 아니 씨.
아 진짜 게임 열받게 하네.
아 진짜 못한다 씨. 아니 이걸 왜 들어가라고 한 거야? 왜 들어가라 했어?
답답해 뒤지겠다.
너 이거 못 봤지? 너 탈 오는 거 몰랐지?
아 다 속 터져. 오, 야 이거 잡아.
어, 풀 뺐다.
점멸 써. 아 잡아 제발.
분명히 어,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제발. 야, 야 그걸 왜 점멸 써?
아니 이걸 잡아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점멸 안 썼으면 못 잡을 수도 있잖아.
이 개씨뿌.
오, 야 이거 왔다. 야 이거 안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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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떡해. 아.
뒤져 그냥. 아씨 진짜. 어, 야 이거, 야 이건 왜, 왜 예상 못했냐? 야 챌린저. 야, 어? 왜 무리하냐고 바보야. 아니 넌 정글러인데 왜 정글이 올 거라 생각을 못해?
오케이, 랜턴 빨리 주고 꺼져. 그냥 bottom에 오지 마.
오케이 가자. 어 꺼지라.
꼴도 보기 싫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 소리가? 미안.
아, 이게 안 맞네. 해봐, 해봐, 해봐.
그럼 너가 줄이면 되잖아.
해봐, 해봐, 해봐. 야, 가까이 가서 이부터 써라.
어?
가까이 가. 아니, 이부터 쓰라고 이 빨대가 쓰냐. <laughs> 아니 진짜.
아니야.
아니 말을 해도 안 듣냐고.
아니, 아니, 안 잡는다고.
아니, <laughs> 아니 안 봤지 당연히. 그러면 기동신 신어놓고서 왜. 야, 너 거기서 씨에스 처먹지 말고 일로 와. 뭐 하는 거야? 나 이거.
집 갔다 감. 거기 죽지 말고 있어 오빠 제발. 어?
어. 아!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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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게 나가지?
왜 그래 오빠? 뭐야? 와, 진짜 이거 뭐야 저거? 야 내가 저걸 보다니.
아, 아니 뭐 좀 해봐. 왜 내가 지금 서포처럼 하고 네가 원딜처럼 하는 거야?
여기 와봐, 여기 와봐. 죽여, 죽여. 저 빨리 좀 죽여라, 진짜. 어?
뒤져 그냥.
아, 진짜 존나 원딜 차이 개심하네.
나이스. 오케이, 개꿀. 개꿀! 나 킬 먹었다. 나이스.
좋겠다.
개좋죠?
좋겠어.
여기. 어? 야야 어디 갔어? 야!
오, 나이스.
<laughs> 지렸다. 어, 궁이 바로 앞에서 안 맞냐 왜? 이상하네. 와! 잠깐만.
아, 진짜 냄새나.
와, 야 잠깐만. 그거 방금 한 대 못 때리게 한 거 저거 뭐냐?
왜 그, 아니, 그, 아유.
아, 야 이거 게임 이길 수 있나? 어, 와봐. 나이스.
응.
아니 왜? 어? 야 이거 빨리 들어가. 너 왜 빼?
아니, 이걸 어떻게, 나 궁도 없단 말이야, 바보야.
랜턴이라도 주든가. 아니 너 뭐?
아니, 뭐.
아니 그게 아니라 모르가나 랜턴 왜 안 줬어? 왜 안 줬냐고 대답해! 씨.
너는 왜 평타를 안 치냐고, 이씨.
아 네가 랜턴을 안 줄 것 같으니까 그러지.
내가 쟤, 쟤 신경 쓰다가 오빠 또 죽여.
야!
오빠 죽이면 안 될 거 아니야.
아 씨발. 아. 와!
에, 어, 어, 오빠, 오빠 또 죽어, 오빠 죽어, 오빠.
아.
와, 이거 진짜.
아.
아, 아, 아.
개 스트레스 받아.
오빠 절대 그 정글 말고는 듀오 미션 받으면 안 되겠다.
미안해, 너 롤 안 하면 안 돼?
오빠 그냥 보라마 하면 안 돼? 보라나 해, 보라나.
보라만 할 생각이야 안 그래도. 아 근데 내가 진짜 부탁 하나 할게. 너 다음부터 랜턴을 찍지 마 그냥. 어차피 랜턴 안 쓰고 그거 뭐하러 뭐라고 쓰냐고. 나 집에서 빨리 오게 하려고 쓰냐? 랜턴이 그런 용도야? 아씨! 너, 너 때문에 못 먹었잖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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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왜 찡얼대? 아니, 근데 원딜 무슨 빨간 면지를.
나 정글러잖아. 습관이 남아있다고.
<laughs>
뒤에서 랜턴 대기해. 뭐해? 어디 보냐고! 이 여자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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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천천히.
아.
아, 이거.
야!
이거 다, 이거 다.
제발! 야, 니가 뒤져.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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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제발! 야, 랜턴 없어? 뭐라도 해봐, 제발! 아, 씨발, 응원이라도 해. <laughs> 아니, 거기서 걔를 왜 끄냐고!
존나. 아, 진짜 하는 게 뭐냐?
아, 야야 쓰레쉬 여기 여기. 야! 아 좆됐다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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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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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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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쟤는 바론 치고 있는지도 몰라.
아, 진짜.
아 진짜.
아니, 오빠는 왜 거기를 가?
난 원딜이잖아. Bottom 당연히 씨에스 먹으러 가야지.
아, 원딜이 거기를 왜 가? 미드에 있어야지.
내가 정글이냐고.
아니, 오빠가 거기 가 있으면 당연히 바론을 치겠죠?
아 니가 거기 바론 쪽으로 가야지 서포터인데 빡대가리야.
하거든요? 난 원래, 원래 서포터는 원딜 졸졸 따라가면서 지키는 거야.
니가 시야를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야, 야 여기 왔다 또.
아, 이거 방풀당하네.
아씨 또 이럴 때 왜 안 오냐고.
이거 방풀당하네.
원딜 옆에 있는다면서. 아 진짜 있어야 됐다 안 오고. 아씨
아, 웃겨. 그 혼자 몸도 못 지킬 거면 원딜을 뭐 하는 게 아니라고, 바보 같은 놈아.
아씨.
덕후 펀딩 셔틀님 열 개 정말 달콤해.
어? 팔리스가 사람 새끼인가?
영진님 미안해요.
너 일부러 나 지게 하면은 너 별풍 받는 거지.
미쳤어?
또 미드 밀지 말고 일로 와. 네가 미드를 왜 밀어?
아니, 오빠, 아, 오빠 도와준 거잖아.
나를 왜 도와주느냐 이 말이야 나는.
아니, 그럼. 와, 진짜 레게노다. 진짜 존나 웃긴다. 와, 진짜 역겨워. 어, 진짜 내가 봤던 챌린저 중에 원딜 제일 못해. 아, 나 이렇게 질 줄은 몰랐어, 솔직히. 오빠 그냥 정글로 꺼져. 신기하게 못한다, 오빠.
야 근데 네가 진짜 왜 브론즈인지 알겠다.
나도.
나도 뭐. 나도가 뭔데?
왜 대회 안 나간지 알겠다.
난 원딜러 아닌데?
왜 보라 비제이 한지 알겠다. 어?
아 나 정글 해야겠다. 너랑 못 놀겠다.
정글? 아, 내가 정글 할까, 오빠?
닥쳐.
어.
너랑 더 있기 싫어.
아, 나 있기 싫다. 아, 싫어. 나 서포트 안 해, 오빠.
빨리 게임해.
미드 해야지, 미드.
너를 데리고 이기는 팀은 도대체 어- 얼마나 대단한 팀이냐?
아니, 오빠 그래서 멸망전 몇 위 했는데?
멸망전 안 나갔는데?
본선은 갔나? 그래, 못 나갔어?
멸망전데? 못 나간 게 아니라 안 나간 건데?
팀 구하고 있던 거 다 봤는데?
닥쳐 그냥.
<laughs> 원래 정글 미드 듀오가 잘 좋지 않나, 합이?
네. 멈춰.
지랄하지 말고 그냥 버스나 타. 뭘 정글 미드 듀오가 합이 좋아.
<laughs> 아, 오빠 나한테 왜 그래?
넌 잘해주고 있는 거야.
아, 그래?
음.
트페, 아, 트페 한번 갈까? 그래.
너 카드는 솔직히 노란 카드 할 줄 알지? 너 그거 타이밍 놓쳐가지고 갑자기 파란 카드 뽑고 이러는 거 아니지?
당연히 알지. 아니, 무슨 소리야.
그럴 것 같아서 그래.
녹화 달인이야, 녹화.
리신 밴당했는데?
어? 어차피 오빠 샤코 원툴이잖아, 샤코나이.
개 띱소리야. 근데 탈리아 아까 못 봤어?
튜토리가 있지? 아유, 아유, 그래. 실버 구간에서 이겨서 좋겠다, 탈리아로.
너 때문에 졌잖아. 니 쓰레쉬 때문에.
오빠 쓰레쉬 때문에도 졌어.
그러니까 우리 쓰레쉬 때문에 졌네. 쓰레쉬 다신 하지 말자.
<laughs> 진짜 쓰레쉬 다신 하지 마라.
그거 내가 너한테 하고 싶은 얘기야 진짜로.
어, 다음에 멸망전 같이 나갈래, 오빠?
아니야 아니야 아니.
<laughs> 왜? 나 삼 등 했어, 오빠.
강덕구가 가성비라고요? 와 진짜 끔찍하다. 어떻게 저게 가성비냐?
오빠는 가성비도 없잖아.
어떻게 저 실력이 가성비야?
지는?
나 육십이 점이다.
오, 점수 존나 높아.
아 저라뎃님이랑 같은 점수야.
아, 씨.
근데 샤코 빼면 토마토야. 요즘에 노마토라고 알아?
<laughs> 자랑이다. 어, 자랑이다.
점수는 저라뎃인데 실력은 토마토라고.
아니, 오빠 다른 챔플 연습하면 충분히.
그래서 연습하고 있었잖아. 근데 네가 갑자기 와가지고 우리 내 쓰레쉬를 맛보게 한 거 아니야.
우리 미션 주신 팬 지금 험담하는 거야?
너를 험담하는 거야, 너를. 네가 서포트하라며. 정글 하지 말고.
챌린저인데 어딜 가도 이길 줄 알았지, 바보야. 네가 이렇게 못할 줄 알았냐?
아니야, 난 네가 너 나랑 더 있고 싶어 하는 줄 알았지.
내가 굳이?
맞잖아.
착각하지 마.
나랑 더 있고 더 있으려고 그거 했네.
그럼 하루 종일 같이 있을래?
설계했네. 어?
하루 종일 아침까지 같이 있을래?
아니? 그거야?
오빠 쓰레쉬 하면 진짜 아침까지 싹 가능이야.
닥쳐. 너랑 더 있고 싶지 않아. 역겨워.
왜? 왜, 오빠?
너 개 못해.
니도 못해.
들어가자 이거.
응.
볼카 잘 써라.
너나 잘해라, 진짜.
파란 카드 뽑았다는 봐 아주 그냥.
궁으로 적팀 살리기만 해봐, 진짜. 개팰 거야.
미안해, 나 정글이야. 나 지금 서포터 원딜 잡은 나 아니라고.
어쩌라고. 너 샤코 아니잖아. 어어어어어.
너 어디 갔어? 너 왜 이렇게 멀리 있어? 어머머머. 너 어디 있냐고.
나 미드 있지, 미드 라이너인데.
아니 미드에 왜 있냐고.
왜 거기서 처맞고 있어, 빼, 이제.
아니 니, 니 빨리.
<laughs>
아니 너 뭐해?
아니, 빼라니까?
골카. 아니 이거 진짜.
그거 가. <laughs>
아, 내가 오라고 했잖아 여기.
아니, 왜 오라는 말을 안 했어?
내가 오라고 했어 안 했어?
아, 맞다.
아 맞다?
<laughs> 뭐?
저 실력에 기어 오른다는 게 이해가 안 돼.
왜 이렇게 센 척해, 오빠?
센 척이 아니라 챌린저인데 어쩌라고. 꼬우면 네가 챌린저 찍든가.
그럼 오빠도 브론즈 찍어보던가. 브론즈는 와봤냐?
난 진짜 찍을 수가 없어 거기는. 진짜 너무 천상계야.
그렇지, 못 찍겠지. 거기 갈 실력이 안 되는데.
아니 자랑처럼 얘기하네. 그게 자랑이야? 브론즈가?
아니, 오빠도 거기 갈 실력이 안 되는데. 어, 당연히 못 찍지, 오빠도.
뭐 또라이 같은 소리야 그게.
<laughs>
아! 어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맞아.
뭐야? 아, 진짜 역겨운 소리 좀 내지, 오빠.
가야겠다. 여기 top 간다.
아,
대포 대포. 아 까비.
얼, 얼, 아이, 주,
아씨. <laughs> 참.
뭐?
여기 위쪽 무빙 한번 쳐봐.
뭐,
위쪽 무빙 치라고.
에? 어, 거 간다.
아니 무빙 치라고.
조심해라.
<laughs> 지금 언젠데 지금 오냐고.
가는 중.
어?
어, 나 빨카다.
<laughs>
<laughs>
어머머머 잠깐만. 그렇지! 지렸다. 와, 이게 이게 씨발 이게 라이너지. 여기 있다.
오호. 어?
람머스.
나 뭐 사는 거지? 미드?
쇼핑 하루 종일 하냐고. 여기 아울렛 왔어?
아, 진짜.
<laughs>
나한테 너무 관심이 많아. <laughs> 신경 좀 꺼줄래? 나 이제 육이다.
어 그래. 여기 여기 한번 써봐.
어?
텔. 아 이거 뭐야?
어? 이런. 어, 나 카드도 안 뽑았어. 잠깐만.
너 카드 뽑느라 왜 안 움직이는 거야?
아, 씨.
설마?
<laughs>
방 카드 뽑느라 안 움직이는 거야? 와, 얘 카드 뽑을 때는 무빙도 안 하는구나.
아니, 오빠, 나 급하게 부르니까 존나 해. 어?
야, 텔 써 여기다.
쓸 거야.
아니다.
먹지 마, 먹지 마, 이씨.
에라 이 자식아.
먹지 말라, 이 자식아.
다 먹을 거야? 이 자식 나쁜 놈.
돼지 새끼.
아니 카드 뽑느라 움직이지도 못하는 애한테 뭐하러 씨에스를 주냐고.
노령령.
여기 살짝 일로 가봐.
아니, 오빠. 아, 살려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니, 돼지야!
딜해봐 딜해봐 딜해봐.
네가 불렀잖아. 아, 진짜.
가고 있어, 가는 중이야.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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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좀만 버텨 좀만 버텨 좀만 버텨.
아, 네가 여기 오라며.
할 수 있어. 그렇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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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진아.
아베. 아, 너 죽었어? 아 미안. 못 봤어.
아니, 삼백 원보다 중요한 거냐?
그게 아니라 못 봤어 진짜로. 아베. 아 봤으면 갔는데. 내 맵리가 좀 딸리네. 제발 내 표식 먹지 마. 안돼. 아이씨. 어머머머. 야! 자! 시야!
어, 무슨 소리야.
대박인데. 오오오 오오 어머머머머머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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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어머, 뭐야, 오빠.
야야, 풀 썼어 풀 썼어. 잡아! 그렇지. 카드 뽑아!
살려줘. 살려줘.
카드 지금 못 뽑는 상태야?
어, 못 뽑는 상태야.
너 움직일 때도 카드 못 뽑잖아.
아니야. 아, 뭔 움직일 때 뽑아.
그럼 너는 카드 뽑으려면 안 움직이는 상황이랑 W가 같이 돌아야 되네?
여물어.
<laughs> 카드가 안 되면 그러면 현금으로 하는 건 어때?
아, 존나 노잼. <laughs> 진짜 틀이냐? 야, 나 궁 있다, 영진아.
써봐 그러면.
안 돼, 거긴 안다.
아 그럼 미드로 가.
거긴 닿을 수 없어. 잠깐만. 오, 야, 내 가줘, 영진아?
어머머머머머머머. 꺼져 그냥.
어, 가준다?
와봐 와봐. 써!
갔다?
써!
어? 어? <laughs> 뭐야? 어, <laughs> 씨발.
너 카드 어디 갔어?
카드 어디 갔냐고 일어나.
아, 분실했어, 씨발.
야, 니가, 니가 맞아!
아, 씨발.
카드 분실했어?
분실했어, 카드 분실.
진짜 또라이 같네. 너 일부러 카드 안 챙겨왔지? 계산 안 하려고.
아, 나 노지갑 스타일. 진짜 이, 이거 이길 수 있는 건가?
너만 잘하면 이겨. 진짜로.
어, 알았어.
야, 캐논 온다.
야, 내가 끊었어, 오빠.
아, 왜 끊었어? 아, 씨.
어, 아씨. <laughs> 아, 나 끊어서 칭찬받고 싶었는데.
아, 나 진짜.
아니, 나 칭찬 안 해줘.
아니, 이거 오면 다 잡는데. 어?
어.
야, 여기 들어와! 아니, 병신아! 아니!
아니, 병신이 뭐라는 거야. 아니, 병신 새끼야. 꺼져, 꺼져.
아니, 이거 왜 나가냐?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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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저거 살리려고 내가 간 거건데? 에라, 뒤져라! 이.
아니, 진짜.
계산할 때 카드도 안 가져오는 나쁜.
아니, 람머스가 챌린저 아니냐?
뒤져도 싸. 내가 챌린저다, 네가 브론즈니까 이게 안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제발.
어, 제발, 제발 람머스 죽여. 죽여.
아, 람머스도 잡아야 돼. 어? 각이다.
어, 아, 저, 아, 뭐하냐? 아니, 오케이, 나이츠.
너나 잘해, 너나.
올, 잘하네.
걸어가면서 보지 말고 지갑이나 챙겨와 빨리. 카드 뽑는 연습해, 집에서 걸어올 때. 어? 나 보고 있지 말고. 알겠어?
응.
오케이, 이제 잘 대해줄게. 시청자들이 너무 뭐라고 한대 너한테.
그래?
일로 와봐.
왜 불러? 그거 나한테 줄 거 아니잖아.
집 오라고 하면 와. 줄게 그냥.
아니, 잘 대해준다며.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 그니까 이거 줄라 그러지. 이거 먹어.
어? 그래.
선물이야.
아, 씨발로마. <laughs> 아, 씨발로마, 진짜. 아, 나 설렜잖아. 아, 살려줘, 오빠. 아, 진짜 나 오빠 때문에 되는 게 없어.
야, 잠깐만, 이거 캐, 캐논 오는데?
아, 씨. 야, 기다려. 이십 초만 버텨.
아니야, 아니야. 지금 해야 될 것 같아. 너 없을 때. 이때가 기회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이때가 기회야.
아, 기다려주라.
아니야, 아니야. 지금이 기회야.
아, 기다려주라고.
아니야, 아니야.
아, 나도 하고 싶다고.
지금 해야 돼. 너 없을 때 해야 돼. 이때가 기회야.
아, 진짜. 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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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잘 노렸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내가 이니시 열었어.
덕후 없을 때.
나 할 거 다 했어.
아, 다행이다. 덕후 없을 때 해가지고 이겼다.
아,
이거지. 역시, 아, 다행이다. 유일한 기회였다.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사, 타이밍. 덕후 없을 때. 그 롤 실력 때문에 요즘에 운다고요? 울만해?
왜?
장난이야.
장난 아니잖아, 씨발.
어, 어떻게 알았어?
<laughs>
대박인데. 덕구야, 이거 몸 좀 대봐.
싫어.
미안해.
아, 짜증나, 진짜. 아, 왜 나 그렇게 막 버려? 같이 도망치자고 하면 되잖아.
알아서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미리 빼라고 말하면 안 돼?
그래서 지금 기회 오긴 했거든?
뭔 기회.
아니 너 없잖아.
아,
지금 너 없을 때가 기회란 말이야.
나 이제 태어난다. 기회 끝났다.
아 좆됐다.
<laughs> 너 이제 기회 없다. 나 이제 궁 쓰고 날라간다.
좆됐다. 야 야 야 야 온다. 덕구 온다. 좆됐다. 안돼! 안돼!
나 왔다, 나 왔다, 나 왔다, 나 왔다.
씨발 걸어온다. 안돼! 그가 온다. <laughs> 안돼! 제발 오지마.
어, 야, 나 세라핀 잡을 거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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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 예!
안돼! 역시 그가 오자마자 우리 팀이 다 죽기 시작했어.
아, 저 새끼 잡아. 아, 진짜, 씨.
어어! 살려줘! 아! 오! 와! 골드카드 뽑았어!
케이.
대박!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움직이면서 골카를 뽑다니. 야, 덕구야, 너 진짜 잘한다.
닥쳐, 여물어.
야, 덕구 도파인데? 덕파 지렸다.
왜 이렇게 근데 아부 뭐 미션 받았어?
이게 진짜 아부 같아 보여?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아,
바로 가자.
응, 응. 아, 그걸 왜 이렇게 처맞고 있어?
덕구야, 바론한테 골카 쳐 쓴다고 제가 스턴 맞지가 않아.
아니, 나, 아, 왜 자꾸 이게 나오는 거야? 아, 존나 아파. 아, 이거, 아, 씨발, 진짜. 바론도 못 먹어.
아, 있어. 야, 지금 기회다. 덕구 없다. 지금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유일한 타이밍이야.
우.
안돼! 덕파 왔다. 덕파. 오케이, 그렇지. 혼자 역시 저 혼자 맞았구만. 오, 나이스.
좋냐? 이게 좋냐, 어그로. 어, 어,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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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들어가, 들어가.
안 가. <laughs> 죽었어.
아, 까비. 와, 빅토르 잘한다.
나이스. 킬까지 완벽.
해, 덕구야, 들어가. 그렇지.
촥! 오빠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가고 있어.
뒤질래?
그만해라, 이제 재미없다. 그럴 줄 알고 이번 판이 막판이지롱.
<laughs> 오, 온다, 온다, 온다. 죽여, 죽여.
어, 아프다. 덕구야, 들어가.
들어간다. <laughs> 아니, 왜 안 와, 아무도.
너 때문에 그래도 다행이다.
아니, 왜 궁을 안 쏘줘, 망할 인간아.
아니 근데 너, 너 아니었으면 우리 타워 못 밀었어.
아, 나 진짜 짜증나, 쟤.
너 숭고한 희생이었어 진짜. 너, 너 때문에 타워 밀었어. 이겼다. 지렸다.
꺼져.
덕구야 수고했어.
꺼져라.
덕후 펀딩 셔틀님 별풍선 천 개 정말 달콤해.
아, 천 개 감사합니다.
명진님 고마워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비나인 카렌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아이, 아이, 고맙습니다,
아, 진짜 천 개
덕구 챌린저 패고 스트레스
카렌님.
감사합니다.
풀었음. 키키으.
감사해요.
제주도 목요일날 가요, 목요일날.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그 뭐지?
어, 제주도 간다고? 누구랑 가지?
어디 숙소를 정해야 되는데 숙소를 어디다 정해야 될지 모르겠네.
까비.
아, 누구랑 가냐고? 비밀인데?
<laughs> 이미 알아버렸는데?